여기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.
네, 저희 매장은 올해로 구 년째 지금 계속 영업을 하고 있고요. 어, 저렴한 가격에 높은 퀄리티를 모토로 신림동 쪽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손님이 좀 많이 오는 카페입니다. 저희 동네가 일 인 가구나 취준생들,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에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매장을 만들고자 저희는 좀 다른 곳보다 좀 저렴하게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매장을 항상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, 어, 찾아주시는 고객님들 때문에 구 년 동안 영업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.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.